You are fake news. They are the enemy of the people.
자, 그런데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의 인터뷰 영상이 하나가 화제가 됐어요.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네. 네, 지금 이 상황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마러라고 자택에 가는 길에 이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 앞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 도중인데요.
아이고, 예.
네, 보시다시피 지금 마이크가 트럼프 대통령 얼굴 그 입 주위에 지금 닿는 모습입니다.
아, 예.
네, 닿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좀 불쾌한 표정을 지었는데요.
좀 째려보는 것 같은데요?
네, 곧바로 오늘 밤 TV에 나올 거리를 지금 만들어냈구나. 오늘 밤 지금 이 기자가 여성 기자였대요. 그래서 아, 이 기자가 오늘 밤 화제 주인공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나름대로 위트 있고 센스 있게 답변을 했지만은 저렇게 불쾌한 표정을 숨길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자, 트럼프가 그렇다면 언론을 어떻게 다루고 있냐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상 언론과의 전쟁을 다시 시작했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의 발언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The White House press pool will be determined by the White House press team. Legacy media outlets who have been here for years will still participate in the pool, but new voices are going to be welcomed in as well.
자, 민 교수님. 그러니까 우리 728 기자들 내가 알아서 우리가 정하겠다 이거예요. 근데 원래는 어떻게 정했어요?
원래는 기자단이 이제 돌아가면서 선정을 하는 거죠. 아무래도 그 백악관을 취재하는 분들을 보면 통신사도 있고 신문사도 있고 뭐 TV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취재를 하고 싶은데 공간이 제약됐으니까 돌아가면서 자발적으로 순번을 정해서 정하는 것이 그것이 관례였는데 그러니까 규정이 없는 거니까 자발적으로 정하다 보니까 사실 이번 트럼프 2기 행정부 때 그 행정부에서 지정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자단은 반발하긴 하지만 사실 따져보면 규정이 없기 때문에 트럼프 2기 행정부 그렇게 해도 사실 큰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전통적으로 백악관이 어떤 그 기자단을 존중하는 언론사를 존중하는 그러한 모습에서 자발적으로 그런 취재단 지정을 갖다가 허용해 줬는데 그 부분을 이제 바꾸니까 큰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사실 뭐 저도 백악관을 취재해봐서 알지만 백악관 기자단이 그러니까 기자들의 굉장한 자부심이거든요. 그래서 의자도 보면은 앞줄부터 뭐 AP통신 쭉쭉쭉쭉 정해져 있고 사실 백악관이 관여할 여지가 많이 없는데 근데 사실 이번 문제가 AP통신 때문에 촉발을 했다면서요? 무슨 얘기?
그러니까 AP통신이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에 들지 않은 거죠.
촉발된 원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첫날 사실은 그 멕시코만이라고 하잖아요.
네.
Gulf of Mexico.
예.
그거를 미국만이다. Gulf of America로 이렇게 바꾼 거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뭐 구글이라든가 이런 데도 따라서 이렇게 지도를 갖다가 바꾼 서비스를 했는데 AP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통신사고 역사도 있고 또 인원도 가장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부심이 있고 이 Gulf of Mexico라는 멕시코만이라는 용어를 400년간 써왔는데 이게 바꾸는 게 옳겠느냐 해서 자체 판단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뜻과 다르게 그냥 Gulf of Mexico로 계속하겠다 자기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 말을 따르지 않는 언론사다 하면서 차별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나는 미국만을 멕시코만으로 멕시코만을 미국만으로 바꾸고 싶은데 이 말을 좀 잘 안 들었다 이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멕시코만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기준에서는요, 우리가 뭐 미국 제일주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은 뭐 경제, 정치뿐만 아니라 지정학적, 지리적 부분도 미국이 미국 제일주의로 간다 하는 신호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 밑에 있거든요. 이게 멕시코도 있지만 텍사스주나 루이지애나주가 다 같이 그 멕시코만, 미국만에 놓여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미국 거로 해야겠다.
네.
뿐만 아니라 북쪽의 알래스카에서는 다시 맥킨리 산이라고, 맥킨리봉이라고 다시 이름을 명명한 거죠.
아하. 예.
알래스카 원래 원주민 부족 이름으로 했다가 저기 나오네요. 지금 화면에. 사실은 예, 저게 플로리다고 루이지애나고 그 옆에 텍사스까지 다 있는데 그걸 멕시코만으로 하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미국 제일주의다.
그치, Gulf of America가 미국만. 예.
그러니까 미국만이라고 해야지.
네.
그렇게 약간 충돌하는 개념이 있는 거죠.
이쯤에서 퀴즈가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 퀴즈 가보겠습니다. 일단 사진 하나를 볼 텐데요.
예.
지금 나와 있는 기자가 에번 부치라는 기자인데요. 저 기자분이 굉장히 유명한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저 기자가 이 사진이거든요. 아시다시피 이게 펜실베니아 유세 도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피격을 당한 다음에 이제 무대에서 내려가는 도중에 저 사진을 찍은 기자가 바로 이 에번 부치라는 이 사진 기자인데 저분이 최근에 취재를 거부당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그 이유를 땡땡땡땡 때문이라고 말했다. 근데 땡땡땡땡 무엇일까요?
땡땡땡땡.
네.
혹시 사진 각도 때문 아닐까요? <laughs> 예.
각도는 굉장히 좋았던 걸로 보이는데요.
네.
정답은요, 스타일북입니다.
아, 그래요?
예, 스타일북이 뭐냐면은 이 언론사가 이 문법, 용어, 이 사용 등에 이 관한 규칙을 지침한 이 지침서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 언론 매뉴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언론 매뉴얼이 AP에서 나오는 매뉴얼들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근데 이 AP라는 통신사가 워낙에 세계적인 언론사이기 때문에 이 다른 나라에서도 이걸 지침서로 많이 이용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표면적으로는 트럼프가 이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멕시코만의 표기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AP를 좀 등한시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 AP 스타일북에 담긴 이 단어 선택이나 지침이 약간 좀 진보 쪽에 편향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뭐 저렇게 트럼프 인생 사진을 찍은 기자도 트럼프 취재가 금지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저도 뭐 AP Stylebook 가지고 공부 몇 번 해봤었는데, 예, 사실 뭐 맞춤법이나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뭐 정석처럼 사실 되어 있는 건데 그걸 걸고 넘어졌다니까 조금 의아스럽긴 하네요.
네. 네.
그런데 자, 뭐 AP통신 빼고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를 또 이번에 백악관 기자실에 받아들여서 이것도 사실 논란이에요. 민 교수님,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우리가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기성 언론들을 중심으로 해서 백악관 기자단을 구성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그러니까 뉴 미디어 어떤 그 취재단도 이제 취재를 할수록 허락을 해준 거죠. 근데 그것이 전통적인 그 언론의 셈법에 있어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거고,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확산하는 그러한 미디어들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그 재선 기간 동안에 팟캐스트라든지 유튜버 인플루언서의 어떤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젊은 남성들의 표심을 끌어오기 위해서 보수 팟캐스트의 어떤 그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표를 끌어오고 이러면서 많은 지지층을 확보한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선거 캠페인에서 끝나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백악관에 들어와서 통치를 할 때까지도 연장이 되니까 아무래도 기성 언론들의 눈에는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 영상에서 잠깐 나왔었는데 이 백악관 대변인도 굉장히 파격적으로 발탁을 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인데요.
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젊은 여성이에요. 1997년생이기 때문에 20대인데, 근데 그 언론을 대하는 걸 보면 굉장히 노련해요. 능숙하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쨌든 언론인 출신이기도 합니다만 굉장히 젊은 여성을 발탁을 했고 그 백인 그 우월주의 토대로 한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캠페인에 맞게 백인 여성이 다시 바이든 행정부 때는 흑인 여성이 하고 다양한 그런 그 인종적 고려가 있었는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는 일기와 마찬가지로 백인들이 거의 대부분 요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뭐 그런 부분의 연장선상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상대적으로 굉장히 젊어졌습니다. 내각도 젊어졌고 대변인도 굉장히 젊어졌는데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를 보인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옹호를 해요. 모든 면에 있어서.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 브리핑을 하거나 그 언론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 보면 점점 설전을 펼치는 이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굉장히 대통령의 전사처럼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전통적인 대변인의 문법에 맞느냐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흥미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첫 질문을 사실 뭐 기성 매체가 아니라 온라인 매체에게 질문을 던져서 뭐 트럼프 스타일대로 따라가는 거냐 이런 얘기들이 사실 나왔었는데 트럼프의 언론과의 전쟁은요, 사실 집권 일기 때부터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발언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Press, honestly, is out of control.
Sir,
I'm changing it from fake news, though.
doesn't that undermine?
Very fake news. Go ahead.
I know.
A few days ago, I called the fake news the enemy of the people, and they are. They are the enemy of the people. But they can make anything bad because they are the fake, fake, disgusting news.
뭐 가짜 가짜 역겨운 뉴스 굉장히 막말 쏟아내고 있는데 도대체 왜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기 편 안 들어줘서 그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요, 모든 언론들을 다 이 뭐 가짜 뉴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 진보적인 언론들, 뭐 CNN이나 뭐 NBC 뭐 이런 데를 굉장히 가짜 뉴스라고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Disgusting news. All right, let's get back to some boring subjects like Bobcats.
반면에 폭스 뉴스 같은 경우에는 정통 뉴스고 굉장히 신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To find out what's going on, because the press honestly
예.
실제로 이번에 미국 국방부 장관이 되었던 피트 헤그세스,
is out of control. The level of dishonesty is out of control.
그렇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폭스뉴스 진행자였잖아요.
And you're not related to I am. I do like the sound of Secretary Acosta.
그러니까 사실은 트럼프가 자기한테 자기 정책에 이 태클 걸고 이거에 대해서 비판하고 이러면은 가짜 뉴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I looked at that name. A few days ago, I called the fake news the enemy of the people, and they are.
네.
자기를 또 칭송하고 좋은 말 해주고 칭찬해주면은 이것도 좋은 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They are the enemy of the people. But they can make anything because they are the fake, fake, disgusting news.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결국에는 자기 편 안 들어주면 이게 가짜 뉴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폭스뉴스 이런 쪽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조금 더 많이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All right, let's get back to some boring subjects like Bobcats. To find out what's going on, because the press honestly is out of control. The level of dishonesty is out of
자, 그런데요. 특히 일기 때는 CNN 기자와 공개 설전을 벌였던 게 굉장히 유명합니다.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Not you.
Can you give us a question?
Don't be rude. No, I'm not going to give you a question.
Can you give us a question?
I'm not going to give you a question.
Can you state categorically, sir?
You are fake news.
자, 영상만 봐도 좀 충격적이긴 한데 저 짐 아코스타 기자와의 악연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 악연이 그런데 이번에 2기까지 이어졌다면서요?
As you know, Mr. President, the caravan was not an invasion.
그 말씀해 주신 그 <clears throat> 지금 아코스타 기자가 CNN 기자예요.
It's a migrants moving up
그래서 CNN이
예.
from Central America towards the border with the U.S., Central America towards the border with the U.S.
그 미국의 대표적인 어떤 진보 언론이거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Thank you for telling
And
당선 그리고
me that. Not at all.
in this election to
재임 기간
No, not at all.
try
I
그리고 이제
to keep
want them to come into the country, but they have to come in legally.
2024년까지 모든 기간 동안 굉장히 비판적인 그런 보도를 해왔어요.
They have to come and get through a process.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 CNN에 대해서 우호적일 리가 없죠.
I want it to be a process, and I want people to come in, and we need the
그리고 일기 행정부 때 아까 방송에 나온 것처럼 일기 행정부
ads showing migrants climbing over
Well,
출범한 지
walls and so on.
that's true.
얼마 안 돼서 굉장히 바쁘고 준비할 게 많아서 굉장히
They weren't actors. They're not going to be doing that.
They weren't actors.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이제
예.
They're hundreds of miles away.
비판적인 그런 질문을 하면서 그
Hundreds and hundreds of miles away.
You know what?
트럼프 대통령을 굉장히
That's not an invasion.
I think you should, honestly, I think you should let me run the country and you run CNN.
혼란스럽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뿔이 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공개석상에서 이제 대놓고서 CNN을 갖다 fake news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망신을 주면서 그 자신이 갖고 있는 언론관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예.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 지지층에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이다 같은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CNN과 트럼프의 관계를 알고 있는 지지층 사이에서는 CNN이 트럼프 대통령을 못살게 구는 것 같으니까 뭔가 좀 시원한 걸 액션이 필요한데 그 부분을 트럼프 대통령이 대변인실에 와가지고 그 공개적으로 대놓고 가짜뉴스라고 얘기하면서 공격하고 질문하지 마, 무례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굉장히 사이다 같은 거고 이게 지지층 결집하는 데는 효과가 있는 거고 이게 또 뉴스가 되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뉴스를 타가지고 트럼프라는 이름을 다시 홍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일석다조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런 상황을 일부러 연출해서 더 이슈 메이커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신 건데, 근데 사실 저 기자가 그래서 보니까 나중에는 뭐 심야 프로그램을 맡게 돼서 여기에 반발해서 퇴사까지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리던데, 그렇게 트럼프가 기성 언론을 좀 불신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주된 이유가 뭡니까?
네, 앞서 이야기하신 거에 동의하는데 뭐냐, 트럼프 대통령은 이 언론관이 자기를 중심으로 나한테 호의적이냐 비판적이냐를 나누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언론을 다 싫어하는 건 아니고 폭스라든가 또는 자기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주고 있는 팟캐스트 같은 뉴미디어의 일부 매체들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언론을 정치적인 수단으로 활용하면서 비판적인 언론에 대해서 등을 돌리고 있는 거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 내에서 많은 비판이 일기도 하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소위 말하는 레거시 미디어의 주류라고 할 수 있는 뭐 CNN이라든가 뭐 뉴욕타임즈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또 트럼프 대통령을 과도하게 비판하는 부분도 있긴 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악순환의 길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용주 평론가, 사실 트럼프가 뭐 TV쇼 리얼리티 TV쇼를 통해서 굉장히 유명세를 또 얻었었잖아요. 그럼 본인도 기성 언론에 좀 혜택을 본 거 아닙니까?
그 영화 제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아, 예.
근데 트럼프는요, 지금 그게 아니라 지금은 틀리고 그때는 맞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트럼프라는 사람이 NBC라는 방송국에서 하는 어프렌티스라는 그 프로그램에 11년 동안 출연을 하면서 엄청난 유명세를 얻고 그게 또 자신의 사업에 도움이 되고 하면서 그동안 많은 언론들이 트럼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아, 이게 뭐 리더십의 표본이다, 뭐 카리스마 있는 리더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좋은 기사들을 많이 써줬어요.
네.
그때는 아, 언론들 참 고맙다 그러고 저 어프렌티스 프로그램 최고의 프로그램이라 그러고 온갖 이 미사여구를 다 하면서 저거를 칭찬했으면서 지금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이 자신을 비판하는 이런 기사들을 내니까 정작 그 NBC <laughs> 방송을 이 가짜뉴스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랬어요? 예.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지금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지금 딱 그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트럼프의 행적을 보면은 트럼프가 왜 이렇게 언론을 거칠게 대하는지 알 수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 과거에 그 트럼프가 쓴 책이죠. 그 베스트셀러기도 하고 그 경영학 대학원에서 교재로도 채택이 된 게 거래 기술이거든요.
예.
거기에 보면 언론관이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언론은 항상 좋은 기사거리에 굶주려 있고 소재가 좀 대서특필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비판적 기사일지라도 그것이 도움이 된다. 즉 호평인 기사가 제일 좋지만 호평 기사 다음에 아무 평이 없는 기사도 있지 않습니까? 평판이 없는 기사보다는 차라리 악평이 낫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기사거리가 돼서 자신이 항상 그 뉴스의 중심이 돼야지만 그걸 통해 가지고 거래라든지 사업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잘 보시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하면 어떤 그 굉장히 주목받고 싶어하고 서로 관종 기질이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아. 네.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과거에 일기 행정부 때도 G7인가 G20인가 어떤 정상들하고 함께 그 회의 도중에 이렇게 이동하시다가 언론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 두 번째 좀 따로 오시다 좀 늦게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맨 앞줄 중심에 서고 싶어하고 다른 정사 밀치면서 나와가지고 언론의 주목을 받는 모습도 보여줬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 언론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에 대해서 그 어떤 뚜렷한 철학과 어떤 이 태도가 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미국 언론들이 비판도 많이 하지만 항상 그 언론 중심에 있고 가십거리가 되고 국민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언론들도 그 비판적인 뉴욕타임스라든지 CNN 이런 기사들 그 언론사들로 어떻게 자신의 그 비즈니스 하는 데는 도움이 된 부분을 부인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부동산 사업가 시절부터 언론을 좀 잘 활용했다 이런 건데, 근데 아까 대표적인 리얼리티 프로그램 쇼에서의 가장 큰 유명한 대사 저거 You are fired, 당신 해고야인데 저것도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관심을 받기 위한 논쟁적으로 던진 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관련해서 지식 퀴즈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 네, 퀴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해 11월인데요. 트럼프의 당선이 확정된 직후에 컬럼비아 저널리즘 리뷰라는 곳에서 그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은 트럼프의 땡땡, 언론의 땡땡, 땡땡땡땡 뭘까요?
그 뭐 대선 이후에 당선이면은 트럼프의 승리, 언론의 패배 뭐 이거 아닙니까?
어우, 정답입니다.
맞나요? 네.
오랜만에 맞추셨어요.
예.
자, 근데요, 지금 이 상황이요, 굉장히 중의적인 표현입니다. 이게 단순히 뭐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를 했다는 것이 아니라 언론이 망하게 생겼다라는 뜻도 굉장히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아, 그래요?
1기 때 주류 언론에 굉장히 적대적인 트럼프가 당선이 됐으니까 이제 기성 언론은 다 죽었다라고 복창을 해도 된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보수 성향의 매체 어떤 분은 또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레거시 미디어, 기존의 기성 미디어가 공식적으로 사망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그 뜻은 뭐냐면은 지금 트럼프가 당선될 줄 아무도 몰랐다. 그 말 뜻은 당신들이 의제를 설정할 능력을 잃었다라는 것이죠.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때 그 지지자들이 왜, 무엇 때문에 어떻게 이 사람을 지지하게 됐는가 모두 다 놓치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당신들은 이제 죽는 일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또 트럼프의 언론관을 쭉 짚어봤는데 신 박사님, 트럼프가 그러면 집권 2기를 시작했습니다. 앞으로는 언론을 더 어떻게 활용할 거라고 보세요?
정치적 수단으로 활용하는 거죠. 사실 앞서 이야기가 나왔지만 젊었을 때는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했고 선거 때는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했고 대통령으로서는 자기 정책을 전개하는 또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과 같은 그 언론관이 이어질 것 같아요. 자기 편을 우대하고 그래서 폭스 뉴스라든가 트럼프의 관료, 각료들이 계속해서 주말마다 폭스 뉴스의 토크쇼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거기에 나가서 새로운 정책 메시지를 던져요.
네.
그러면서 또 키워주고 또 팟캐스트라든가 유튜브 같은 거 그런 거를 통해서 자기의 정책을 홍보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치, 외교적 그리고 또 자기의 정치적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미국 언론으로부터는 많은 비판을 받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걸 바꾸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민 교수님께 짧게 더 여쭤보면은 사실 우리가 언론관을 쭉 짚었지만 이게 그럼 우리나라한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냐 이 문제잖아요. 우리나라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정치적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이 언론을 선택하는 유권자들도 이제 양극화가 심해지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뭐 ABC, NBC, CBS 같이 어떤 몇 개의 주류 언론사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선택지가 많아졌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유형의 그 뉴미디어가 출범하고 있고 거기에 그 뉴미디어가 살아남기 위해서 뭔가 그 굉장히 좀 극단적인 메시지를 많이 던지고 그거를 유권자들이 편향적으로 선택해서 그걸 취합을 하고 정보를 듣거든요. 그러한 부분이 우리한테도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도 레거시 미디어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유형의 뉴미디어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미디어 활용법에 대해서 지식 충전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식 배터리 80에서 100% 충전됐습니다. 저희는 60초 후에 뵙겠습니다.